이처럼 같은 사업을 두고 주민들이 서로 엇갈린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. 찬성 측 주민들의 입장을 정리해봤습니다.
천안시 동면 수남리입니다. 최근 폐기물 매립장 조성 사업을 두고 마을이 찬성과 반대 둘로 쪼개졌습니다. 먼저 찬성 측 주민들에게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. 주민들은 이미 매립장이 조성된 선진지 견학을 통해 시설의 안정성을 확인했고 사업 시행자와도 원만한 합의를 이뤄냈다고 말합니다.
우리는 왜냐하면 이제 그 매립장 시설 견학을 통해서 갔다 왔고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제 요즘에 그 공공기관에서도 인센티브를 걸고 다 하잖아요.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우리도 그런 거에 대해서도 더 서로 협의를 했고, 또 그런 부분이 다 맞물려 가지고 종합적으로 찬성을 하게 된 거죠.
일방적인 사업 추진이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대화를 시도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.
꼭 면사무소에다가도 이장협의회나 이런 단체들을 통해서 서로 대화를 한번 해보자. 찬성도 좋고 반대도 좋지만 여러 차례 요구를 했는데 그냥 무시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워요.
이어 반대 측 주민들이 우려하는 폐유와 폐농약, 의료 폐기물 등은 받지 않기로 합의했다며 향후 주민감시원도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여기에 폐기물 처리 시설 부족으로 결국에는 어딘가에 들어서야 한다는 논리도 폈습니다.
이 기업에서 나오는 폐기물들은 어떻게 해요? 또 어디론가 또 가야 돼. 결국은 산단 밖에 매립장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.
시행사 측도 현재 주민 90%의 동의를 얻어냈고 인근에 들어설 예정인 빙그레도 반대 의사를 철회했다는 입장입니다. 여기에 반대 주민들이 원하면 공청회도 열고 사업장 반경 2km 밖 동면 주민들과도 상생 방안을 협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2km 밖에 있는 주민들 위해서 상생하는 조건을 지금 협상을 하기 위해서 조건을 동면 면장님에 드리면서 같이 협상을 해달라고 드렸습니다.
BTV 뉴스 송요환입니다.